자, 이 성령님에 대한 이 교리는 어, 특히 우리 시대 굉장히 이게 참 문제가 커요. 왜냐하면 이 성령에 대한 잘못된 교리를 어, 오순절 은사주의가 하도 워낙 많이 퍼뜨려 놔가지고 대부분이 아마 성령에 대해서 말하라 그러면 아마 여기저기서 오순절 은사주의에서 배운 것을 아마 말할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은사주의자들이 말하는 성령은 너무 협소하고 또 잘못된 것도 많고 해서 우리가 참 조심해야 됩니다. 예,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제 성령의 강림이 이제 성령께서 예, 어떤 공식적인 예, 이 지상에 이제 임하시는 그 사건이 나오죠. 그럼 구약시대는 성령이 없었냐? 그렇지 않아요. 구약시대에도 구약, 구약 성경을 보면 알겠지만 하나님의 신이 감동하여라는 그 말씀이 종종 나오는데, 근데 구약에서 이 성령님의 활동은 굉장히 제한적이고, 에, 구약에서 이 성령님의 활동은 극히 그렇게 막 두드러지지 않습니다. 심지어 구약은 예수님에 대해서도 솔직한 얘기로 그렇게 확 두드러지질 않아요. 예, 그래서 구약은 성부 하나님이 가장 크게 드러나는 그 좀 계시예요. 그에 비해서 이제 예수님이나 성령님은 정말 극히 미미해요. 솔직한 얘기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약 성경에서 어떤, 어떤 이런 부분을 교리적인 걸 채우려면 상당히 좀 부족하지만 대신 신약은 충분하기 때문에, 풍성하기 때문에 전혀 모자람이 없습니다. 특히 그래서 이제 성령, 성령님은 말 그대로 성부, 성자, 성령, 그래서 삼위일체신데 성령님을 다른 명칭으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이라고 또 거룩한 영, 또 주의 영, 보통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거룩한 영이에요. 근데 옛날 그 영어 성경은 홀리 고스트라고 했어요. 고스트. 근데 지금은 이제 홀리 스피릿라고 하죠. 고스트는 주로 현대 영어에서는 그 유령, 귀신으로 이제 인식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바뀌어버린 거예요. 근데 사실 별 차이는 없어요, 엄밀히. 그러니까 거룩한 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거룩한 영이 있으면 또 뭐가 있겠습니까? 악한 영이 있죠. 그걸 악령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보통 귀신, 뭐 유령, 어, 뭐 마귀, 사단, 이게 다 사실 악령이에요, 악령. 그리고 에, 이 세상의 그 하나님의 에, 이 공중권세 잡은 자는 악령을 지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명확하게 대립이 되는 게 교회, 우리 기독교인은 거룩한 영, 거룩한 영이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은 보증의 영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예, 아까 이제 오전에 이제 마지막은 영생이라 그랬죠. 그래요. 성령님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영생에 이르는 그때까지 우리를 보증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성령께서 성령님을 보내시겠다 했잖아요. 바로 성령께서는 교회를 지켜주시고, 어, 성령님의 주 사역이 뭐냐? 예수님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이 믿고, 어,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여도 그게 성령의 가장 주요 사역이에요. 근데 이제 은사주의의 문제가 뭐냐? 예, 너무 지나치게 은사에 치중했고 또 그에 반해서 성령의 열매는 거의 또 희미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성령의, 성령 세례는 단회적인 것이지 이거는 계속 반복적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은 성령 세례를 구하면 안 돼요. 뭘 구해야 됩니까? 성령 충만. 에베소서에 나오잖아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거지 성령 세례를 구하는 게 아니라고요. 근데 은사주의는 성령 세례를 자꾸 구하라 그러고 그 표시가 방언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잘못된 거예요. 예, 근데 물론 이제 오순절 신학이야 그게 맞다고 하겠죠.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예, 그들이 해석하는 것을 절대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예수님 믿는 사람은 성령이 내주해요. 그러니까 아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이 예수님 믿는 거예요. 성령이 내주하지 않고 예수님 믿을 수가 없습니다. 왜? 성령님께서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는 그 믿음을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령, 그 성령 세례라는 부분도 그런 식으로 이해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한번 우리가, 예, 뭐, 이제 어쨌든 예수님 믿지만 왜 지속적으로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되느냐? 그것은 항상 우리 안에, 예, 그리스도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도록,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심령과 마음과 믿음을 성령께서 아주, 이렇게 아주 강하게, 예, 이걸 역사해 주시도록. 그러니까 그런, 그런 기도와 그런 믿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우리가 믿음의 침체, 어떤 시험이 들고, 또 심지어 우리가 어떤 죄를 졌다. 그래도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를 떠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성령님은 한 번 내주하시면 절대 버리는 법이에요. 어, 아, 네가 또 죄를 졌구나. 그럼 난 너 내가 싫으니까 잠깐 떠나 있겠다. 그래가지고 또 상태가 좋아지면 다시 오셨다가 또 상태 나빠지면 그게 무슨 <laughs> 성령이겠어요? 이게 아니라고요. 근데 그렇게 이해하는 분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참된 신자는 성령이 항상 내주해요. 그에 반해서 구약은 약간 이제 이것도 약간 좀 신학적인 문제이긴 하겠지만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은 가장 다윗이 두려워했던 게 뭐냐면 주의 영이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이 떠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강했어요. 그러니까 그 구약 시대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 주의 영이 마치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식으로 이해했던 게 분명하고, 하지만 저는 그게 구약 시대 성도들이 아직 신약의 계시의 빛을 덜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이 돼요. 성령께서는 구약의 성도들도 계속 지속적으로 감화해 주시지 들어왔다 나갔다 그렇게 들락달락하는 분이 아닙니다. 근데 신약은 더 명확하게 오늘 말씀도 보니까 성령에 의해 인도를 받으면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님은 우리 성도들을 인도하시래요. 인도하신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항상 성령의 인도를 구해야 되는 거고 그런 기도를 할 필요가 있고, 또 예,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우리 여기 보니까 너희는 율법 아래, 이제 더 이상 율법에 우리가 에, 자리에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가 율법의 정죄를 받지 않는다. 하나님의 자녀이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 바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는 인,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이 육체의 일을 절대 좋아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육체일. 그래서 그 밑에 보면 음행, 뭐 더러움, 방종 막 나오잖아요. 이게 다 뭐냐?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는 사람들의 그 본성적 타락의 특성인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그러면 우리에게는 그럼 이 육체의 일들이 없냐? 아니에요. 있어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 갈라디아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물론 이제 다른 부분도 성령에 대한 여러 말씀이 많은데, 바로 이러한 것들이 어때요? 이러한 것들이 성령이 내주한 사람은 이러한 죄들이 그를 주관하지는 못해요. 때때로 죄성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이 나타날 수 있지만 이게 주, 그를 주관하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거듭나고 중생한 것에 대해서 한 가지 중요한 한 가지 그 에, 바로미터가 뭐냐? 이와 같은 육체의 일들이 내게 있다. 이걸, 이게 계속 지속적이고 끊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분명히 거듭난 사람이 아니에요. 진짜 성령이 인도, 그러니까 성령이 뭐 충만하지, 엄청나게 충만하던 덜하던 간에 어쨌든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은 이러한 육체 일들에 대해서 분명히 마음에서 벌써 심령에서 거부 반응이 와요. 아, 이건 아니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적어도 그 마음의 각성, 그걸 누가요? 성령께서 일으키시는 거예요. 근데 성령이 내주하지 않은 사람은 양심의 각성은 있지만 양심의 각성이 이런 것까지, 이런 것까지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그건 어디까지나 양심의 각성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양심의 각성과 성령의 감동과 또 혼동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양심의 각성은 이러한 육체일들에 대해서 물론 양심적으로 아, 이게 아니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이러와 같은 것들을 끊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이 내주하는 사람은 혹 이러한 죄를 좀 잠깐 짓긴 해도 하지만 그러나 결국은 끊어요. 왜? 성령께서 절대 그걸 그냥 넘겨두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그러면 우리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성령의 열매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성도는 뭘 자꾸 확인해야 되느냐? 내가 이상한 뱀 쫓는 소리 하는 거 그거 자꾸 확인하지 말고 그런 거 하지 말고 무슨 은사, 요즘 계속 은사주의자들이 정말 점점 더 날뛰는데 그건 마귀 역사예요. 그거 갖고 하지 말고 내게 이 성령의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 이걸 자꾸 확인하라 이거예요. 사실 은사주의가 이랬다면은 은사주의야말로 가장 좋았을 것 같은데 그들은 이런 거는 거의 없어요. 이런 설교 나 한, 나, 나 한 사람 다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오순절 설교자들. 그들은 맨날 성령의 역사, 기적, 이적, 병고침, 뭐 표적 그것만 강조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그런 짓들을 하는 사람들한테 난 널 모른다 그랬다고. 그 말씀을 잘 봐요. 예수님께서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얘기, 저기, 예, 그들을 얘기한 게, 그들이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얘기했는데 예수님이 거부한 게 아니라 나는 이적도 행하고 표적도 행하고 막, 근데 예수님이 어때요? 모른다 그랬다고요. 이 얘기는 뭐냐? 악령의 역사를 가진 사람들도 많은 이적과 기적을 행하는데 그게 사실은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단호하게 배격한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그리스도께서 받아들여지는 사람, 그리스도께 받아들이는 사람 누굽니까? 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에요. 물론 이 성령의 열매도 어떤 사람은 굉장히 풍성하게 맺고 어떤 사람은 빈약하게 맺을 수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건 그리스도의 영이 내주한 진짜 성도는 이 성령의 열매가 반드시 반드시 열매를 동시적으로 맺네. 조금 조금씩이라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이 성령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은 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예, 성령께서는 지금도 교회가 존재하고 교회가 지켜줄 수 있었던, 교회가 이천 년 넘도록, 뭐 구약시대까지 치면 뭐 더 넘겠지만 적어도 신약 이후에 사도행전에서 오순절 강림 이후에 이 교회를 지키신 분이 누굽니까? 성령님이에요. 만약에 성령님이 교회 지켜주지 않았으면 교회는 이미 오래전에, 오래전에 교회는 아마 사라졌을 거예요. 그렇게 많은 오리와 배도 배교가 있는데도 교회가 그래도 아직까지 있다는 것 자체가 어때요? 이게 성령의 역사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특별히 우리 뭐 좀 장로교나 이런 뭐 좀 약간 신학적으로 좀 더 음 이렇게 저 이런 신복음주의나 이런 쪽이 아닌 우리 좀 좀 더 개혁적인 이런 부분들이 제일 약한 게 뭐냐면 이 성령 부분이 제일 약합니다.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성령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믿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거지 우리가 자칫하면 성부 성령을 무시하고 예수님만 믿을 수 있고 아니면 성자 성령을 무시하고 성부 하나님만 또 믿을 수가 있어요. 그것도 문제라고요. 그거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예, 마치 오순절주의자들은 하나님 성자 성부는 아예 없는 것 같이 걔들은 신앙생활하죠. 맨날 성령 성령 그러잖아요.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근데 성령이 지금 내주하고 계세요. 우리 성령께서 이, 이 예배의 자리, 이 성도들이 모인 이곳에 있고 우리가 흩어진다 해도 성령께서는 우리가 성전이, 성령이 우리 안에, 옛날 성막과 성전이 이젠 없어지고 우리가 성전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성도들이 항상 이 성령님 모시고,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까? 어, 성령님을 근심케 하지 말아라 그랬잖아요. 인격적인 분. 그러니까 우리 성도 여러분들 이제 새해 이 성령 충만한 그런 신앙생활, 성령 충만한 그런 우리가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항상 늘 자주 기도하십시오. 자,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모두가 새해에는 아주 성령 충만해서 특별히 성령의 열매를 우리 예일교회 성도들은 아주 풍성하게 맺어서 성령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모습들, 성화의 모습들이 가득하게 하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